음,
가장 감사한 거
음,
하나님께. 좋은 부모님 주신 거,
우리가 예배할 수 있다는 거.
또 학교가 가깝다는 거,
아니, 그런 건데 왜.
그거 감사하지.
<laughs>
십 분 만에 갈 수 있는데. 또,
어, 그 다음에는 우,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읽을 수 있다는 거.
또,
우리가 이렇게 성경 큐티를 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는 거.
또 좋은 할아버지와 할머님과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난 거, 또 그럼 가장 실수한 것은 또 뭐가, 뭐가 있을까요?
어, 어,
가장 좋은 점 피아노 배우게 하신 거.
어,
또 가장 실수한 점은 없어요? 눈을 그렇게 하지 말아요. 가장 실수한 점? 실수한 점 없어요?
아니요.
그럼 아, 저, 사, 사, 사십 점 맞은 거?
그게 아니지.
그러면
하나님께.
어 하나님께
응?
뭐 진정으로 예배드리지 못한 거? 다시 한번 말해봐. 하나님께 뭐? 진실로 뭐, 마음과 뜻을 다하여 산제사 드리지 못한 거?
<laughs>
그게 그거야.
응.
하나님께 응답 받았어요? 무슨 말이야? <laughs> 예배 시간에 잘 드리세요.
네.
예.